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투자자 중 한 사람으로 꼽히는 워렌 버핏이 팔고 사는 종목 하나하나가 시장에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는 워렌 버핏이 투자자로서 지속적인 시장을 능가하는 투자 성과를 보여주기 있기 때문이라 생각됩니다. 워렌 버핏 버크셔 해서웨이 회장이 오랫동안 투자에 성공한 것은 배당주 위주의 투자 덕분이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배당주의 장점은 저금리와 인플레이션 기조에서 안정적인 수익을 제공한다는 점이 있습니다. 성공적인 배당주 투자는 안정적 수익 확보와 투자 손실을 최소화해야 하는 투자자에게는 매력적인 투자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열린 MBA에서는 워렌 버핏이 회장으로 있는 버크셔 해서웨이를 통해 투자한 신용카드 기업을 소개하겠습니다. 상세한 기업 분석은 열린MBA 기업 분석 시리즈를 참고 부탁드립니다. 먼저 워렌 버핏이 CEO로 있는 버크셔 해서웨이가 투자한 기업과 투자 규모를 알아보겠습니다. 참고로 수치는 2023년 12월 기준입니다. 워렌 버핏이 투자한 세계 신용카드 기업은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비자, 마스터카드입니다. 버크셔 해서웨이는 아메리칸 익스프레스에 1995년부터 투자했으며 투자 규모는 284억 달러 규모입니다. 이는 버크셔 해서웨이의 전체 포트폴리오 중 8.18%에 해당합니다. 다음은 포트폴리오의 0.62%를 차지하는 약 21억 달러의 비자 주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마스터카드에는 포트폴리오의 0.49%인 약 17억 달러를 투자했습니다. 먼저 소개할 기업은 버크셔 해서웨이 포트폴리오의 8.18%인 약 284억 달러를 투자한 아메리칸 익스프레스입니다. 버크셔 해서웨이는 아멕스 지분의 18%를 보유하여 최대 주주 기업이기도 합니다. 아멕스의 2023년 4분기 실적을 보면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11.4% 증가한 158억 달러, 순이익이 23% 증가한 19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희석 주당 순이익 2.62달러에 해당하는 성과입니다. 아멕스의 주가 및 배당금 지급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3월 26일 마감가는 224.46달러로 52주 최저가는 140.91달러, 52주 최고가는 231.69달러입니다. 아멕스는 15년 연속 배당금을 증액 지급하고 있는 주주 친화적 기업입니다. 연 배당 수익률은 1.25%, 최근 분기 배당금은 0.7달러입니다. PE ratio는 20.02, 배당 성향 payout ratio는 21.41%입니다. 버크셔 해서웨이는 2023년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를 통해 약 3억 5,200만 달러의 배당 수익을 얻었습니다.
다음은 버크셔 해서웨이가 투자 포트폴리오의 0.62%인 21억 달러를 투자한 비자입니다. 비자의 2023년 4분기 실적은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8.8% 상승한 86억 달러, 순이익이 17% 증가한 49억 달러로 시장 예상을 상회하는 좋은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이는 경기 침체 우려에도 미국 소비량이 받쳐줬기 때문이라는 분석입니다. 비자의 주가 및 배당금 지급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3월 27일 마감가는 280.6달러로 52주 최저가는 216.14달러, 52주 최고가는 190.96달러입니다. 비자 또한 10년 이상 배당금을 증액하고 있는 주주 친화적 기업입니다. 연 배당 수익률은 0.74%, 최근 분기 배당금은 0.52달러입니다. PE ratio는 35.57, 배당 성향은 21.54%입니다. 비자는 2024년 1분기에도 전년 동기 대비 9% 매출 증가와 17% 수익 증가로 지속 성장 중에 있으며 34억 달러에 달하는 주식 buyback과 추가 264억 달러를 주식 재구매에 할당할 만큼 주주 친화적 기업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신용카드 기업은 버크셔 해서웨이가 포트폴리오의 0.49%인 약 17억 달러를 투자한 마스터카드입니다. 마스터카드는 2024년 연간 매출은 시장 기대치에 부합하는 전년 동기 대비 12.87% 증가한 250억 9,800만 달러입니다. 이에 따라 연간 주당 순이익도 전년 동기 대비 15.75% 증가한 11.83달러를 기록했습니다. 마스터카드의 주가 및 배당금 지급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3월 27일 마감가는 476.8달러로 52주 최저가는 352.8달러, 52주 최고가는 490달러입니다. 마스터카드 또한 10년 이상 배당금을 증액 지급하고 있는 주주 친화적 기업입니다. 연 배당 수익률은 0.55%, 최근 분기 배당금은 0.66달러입니다. PE ratio는 40.29, 배당 성향은 19.31%입니다. 이상으로 워렌 버핏이 투자한 신용카드 기업 소개 영상이었습니다. 특히 비자와 마스터카드는 세계 신용카드와 직불카드 시장에서 각각 60%와 30%의 시장 점유율로 두 기업이 전체 시장의 90%를 차지하는 독점적 지위에 있습니다. 포춘지 발표에 따르면 핀테크 관련 시장은 매년 17% 성장하여 2030년에는 8,823억 달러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워렌 버핏이 투자한 세 기업 모두 신용카드 업무뿐만 아니라 핀테크 시장에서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 경쟁하고 있으며 주주 친화적 정책과 더불어 장기적 가치 창출을 기대할 수 있는 기업들이라 생각됩니다. 이에 따라 핀테크 관련 기업에 투자를 고려하고 있는 투자자라면 워렌 버핏이 투자한 신용카드 기업들에 관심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열린MBA는 투자 결정에 도움이 될 객관적 정보를 제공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최종 투자 결정은 개인의 책임으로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앞으로도 계속될 열린MBA 기업 분석 시리즈에 많은 관심과 시청 바랍니다.